케빈! 그렇지! 아니 괜찮아. 스타레일 피비는 남자 찌찌로 시작하면 대박이에요 보통. 아글라이아? 트리비? 와! 파르돈가? 수? 칼파스? 카스토리스? 아 마이데이지. 아 이름 헷갈려. 아니 방금 방금 좀 지렸다? 엘리! 오! 케빈! 오, 야 직접 싸우네! 어? 삼칠이 뭐야? 엘리시아! 엘리시아가 나왔어! 나하고 긴장 때 엘리시아! 사실 이번 공식 방송의 모든 비중, 그중 구십 퍼센트는 최초 피브이에 있고 그 피브이의 구십 퍼센트는 그 피브이의 마지막 순간에 있어. 자, 핑크머리, 얼음 속성, 궁수, 인터넷 방송 한 적 있음. 자세까지 겹침. 이래도 달라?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나 진지해요.
ベースメイクができたわ。大変。リップの色を間違えたわ。
붕괴 서드의 엘리시아라는 캐릭터고요. 붕괴 서드 주인공이랑 유일하게 인기를 비빌 수 있는 캐릭터죠. 그러다 보니까 붕괴 스타를 시작했을 때부터 사람들이 삼칠이 보고 엘리시아 아닌가요? 근데 참았어. 왜냐? 정황은 그럴 수 있지만 실증이 없으니까. 아니겠지. 얼음, 핑뚝, 궁수까지 똑같고 심지어 일 버전 때에서 공식방송을 삼칠이가 직접 진행하면서 인터넷 방송을 진행한 경험마저도 똑같아져 버렸지만, 물론 그건 별거 아니지만 아닐 거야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거의 뭐 확정인 것 같아요. 이거는 우연이 아니야. 우연이면 안 되는 거야. 피브이 제작자가 기억력이 금붕어인 것도 아니고 알고 했겠죠. 그냥 이 구도를 줬다는 것부터가 굉장히 수상하네요. 지금 이제 밝혀진 게 삼칠이가 원래 은하열차팀의 발견이 어떻게 됐냐면 얼음 덩어리로 둘리 마냥 얼음땡이 안에서 생각하는 것을 그만둔 채 휙휙휙휙 날아가고 있는 거를 열차팀에 집어넣은 거죠. 그게 발송한 데가 여긴가 봐. 여기서 이제 fresh하게 냉동을 해가지고 앰포리어스 밖으로 나와서 뭔가 열차팀에 도착한 게 아닐까, 그런 추측, 지금으로선 추측. 뭐 엘리시아랑 일 대일로 완전히 대치되는 캐릭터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전장 유저들한테는 굉장히 호들갑을 떨만한 요소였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과거의 낙원 스토리가 마무리된 날 붕괴서드 개발자가 그런 말 한 적이 있어. 오늘 붕괴서드에 적수는 없다 라는 말을 했었는데 올해 스타레일에는 적수가 없다. 호들갑 한번 떨어도 됩니까? 샤오지가 나왔어요. 페나코니 스토리를 담당했던 샤오지가 나와서 페나코니는 가볍고 경쾌한 스토리였다. 이제 진짜 진중한 헤비한 스토리를 시작하겠다. 놀랍게도 삼 점 영 버전부터 삼 점 칠 버전까지 내리 개척 임무를 달린다고 합니다. 페나코니는 이 점 삼에서 훌단까지 끝났죠. 근데 삼 점 영, 삼 점 일, 삼 점 이, 삼 점 삼, 삼 점 사, 삼 점 오, 삼 점 육, 삼 점 칠까지 개척 임무를 진행하려 하겠다고 했고요. 본인 입으로도 메인 스토리가 길다고 얘기했습니다. 일 년 내내 한대요. 그러니까 페이트는 중간에 하겠다는 거야. 미친 거죠. 그리고 애초에 중간에 하겠다는 티를 이미 냈어. 지금 벌써 사실 시작됐습니다. 페이트 콜라보 지 데코레루카. 사실 뭐 마이데이 디자인 겹치는 건 페이트랑 관련은 없는데 물론 길가메시랑 또 워낙 비슷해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페이트 콜라보 삼 분기 때 한다고 했기 때문에 올해 업데이트들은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냥 끝도 없이 몰아치겠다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피비 퀄리티부터가 그냥 궤를 달리해, 지금까지와. 솔직히 화이트 나이트도 난 진짜 명 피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미 졌어. 이미 페나코니는 이래서 안 돼. 이 정도는 까야 진짜 스토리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징크스야. 스타레일 피브이는 일단 남캐가 나와서 가슴을 얼마나 까냐에 따라서 성공도가 정해지는 모양입니다. 그럼 사 점 영은요? <laughs> 잠깐만, 안 돼.
You let me see that
와, 이거 연출 진짜 나 벌써 느꼈어요. 마지막 클라이맥스 하고 나서 이거 보면 나 울 것 같아. 나 벌써 보여. 우는 내가. 키레네. 지금 어떤 포지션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토리의 핵심 떡밥이 될 것 같은 그런 포지션이죠. 엘리시아랑 거의 완전 똑같은 구도를 보여줬기 때문에 최초 피브이에서 개척핑이 얘일 것 같긴 하다. 붕괴서드 엘프엘리 같은 포지션.
Free. Echoes fade to oblivion.
계단 생기면서 걸어 올라가는 이스칸달 아니야? 이거 페고 오 주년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空高く鳥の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딱 올라가잖아 뒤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뭔가 느낌이 나더라고. 이런 구도는 흔하긴 해. 근데 그 흔한 구도가 아니다.
Freedom to make our own.
어이, 둘이 껴안고 있는 거 뭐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그냥 기대가 됩니다. 난 남측자로 들어갈게.
Destiny's on.
와, 진짜 소름. 이거 어디서 봤더라 내가? 엘리시아 버전을 본 거 같은데? 아, 부연광치네. 아, 맞네. 아, 손만 얹은 거네. 얘도 핑뚝인데? <laughs> 얼탱이 없네. 자, 아무튼 그래서 역대급 피비 완성도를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선 호들갑이 좀 걱정이긴 해. 페나코니 때는 기대를 놓고 들어가서 더 좋았던 거가 있는데 페나코니를 성공시키고 나서 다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호들갑까지 떨어주니까 야!
내 잘못 아니다. 네가 먼저 꼬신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사실 공식 방송은 신규 캐릭터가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오늘만 좀 특별하게 피비쇼를 많이 봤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더 헤르타 아글라이아 정도니까 이 영합을 버티는 거지, 이번 피브이가 진짜 말이 안 돼가지고 좀 길게 봤고. 자, 헤르타고요. 오성 지식 얼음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 특별한 딜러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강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예측하기 좀 어렵고 투딜러 체제로 갈 것 같거든요. 지식 and 지식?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측상으로는 헤르타가 지금 들어가 있는 자리에 제이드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제이드 존버를 하신 분들이 그때도 제이드는 미래를 내다보고 뽑는 캐릭터다라고 했는데 제대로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심지어 제이드를 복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픽업에서 정황상 거의 확실해 보이죠. 파티에 다른 지식 운명의 길 캐릭터가 있다면 가하는 피해 추가 증가, 아케론이 아군의 공허 캐릭터 있으면 피해 증가하는 것처럼 역시 지식 기반으로 투딜러 체제를 짜는 것 같아요. 제이드 같은 경우에는 더헤르타한테 버프도 줄 수 있으니까 뭔가 서로 시너지가 좋지 않을까.
全 体。
근데 진짜 아케론이랑 비슷한 게 적 머리 위에 스택이 남아있거든요. 그 스택에 따라서 추가 데미지를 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진짜 약간 지식 아케론이라는 느낌이네.
担心大黑塔的终结技会将敌人身上的解毒层数智能排序。
그리고 필살기.
哦，也就是说不会出现大炮打蚊子的情况是吧？这也太智能了吧！
嗯，不过是排序算法而已嘛。
광역 딜링 메타를 새로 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쪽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캐릭터 같습니다. 사실 딴 거 떠나서 워낙 근본 캐릭터라서 일단 빨리 뽑아보고 싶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비술인데요.
多个普通战利品的位置。
자, 맵스야 고생했다. 나가라 이제. 참고로 월드 상점에 이런 나침반 기능이 그냥 추가로 열리니까 더헤르타 뽑는 거에 너무 이 비술 하나만 보고 뽑을 필요도 없습니다. 삼십만 원 맵스라니, 삼십만 원 헤르타를 사면 맵스를 껴주는 거죠. 근데 맵스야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잖아. Like 트위치와 투게더의 관계처럼. 이거는 그냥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아글라이어입니다. 마네킹과 함께 싸우는, 마네킹을 소환물로 쓰는 캐릭터입니다. 되게 우아하게 어, 소환물도 같이 공격하고, 그리고 필살기 쓰면 이제 신개념 남의 가슴에서 칼 뽑기. 자, 아글라이아는 번개 그리고 최초의 기억 운명의 길 캐릭터고요. 베포 아니에요 당연히. 그리고 기억의 운명의 길답게 소환물을 사용해요. 마네킹을 소환물로 사용을 하는데 속도 기반, 둘 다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데미지가 늘어나는 그런 구조로 나온 것 같습니다.
敌人。
아글라이아가 찍은 적을 아군 소환물이 같이 때려준다. 토파즈랑 똑같죠. 토파즈가 부채증명을 꽂은 적에게 복순이가 달려가는 것처럼 비슷한 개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 다섯 명이 나란히 있어요. 굉장히 <laughs> 신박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로빈이랑 곽향은 진짜 오래 쓸 것 같으니까 로빈 이번에 복각하는 거 구해두면 좋을 것 같다. 추공 파티인 것 같습니다. 애초에 아글라이아 추공 아니면은 로빈 들어갈 이유가 없으니까. 사실 로빈이 아군 추공 딜러들이 두 명 정도 빠르게 돌아줘야 되잖아. 근데 얘네 둘은 한 명이 추공을 하는 소환물을 소환해서 마치 토파즈처럼 같이 돌고 빠르게 돌고 그걸 썬데이로 또 돌려쓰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추공 파티가 한 번 더 강해지지 않을까 예측을 해봐요. 아, 그러네? 추공이 아니라 그냥 타격이지? 어차피 로빈은 타격수만 따지니까 아군 타격수 꼭 추공은 아닐 것 같아. 애초에 추가 공격했으면 추가 공격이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공식 방송에서. 보통 어떤 속성의 공격인지를 말해주기 때문에 추가 공격 아닐 것 같다.
并且
남의 가슴에서 칼 뽑기. 라이덴 쇼군에서 한 단계 더 발전했네요.
行动中，阿格莱亚和一将都会对敌人进行攻击。
솔직히 약간 총공격이 떠오르는데 또 이제 스타레일이 페르소나 시리즈 제작진과 친하다 보니까 어, 또 영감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 아무튼 그래서 아글라이아도 솔직히 저 얘는 디자인만 놓고도 너무 우아하게 잘 뽑아서 완전 제 스타일이라 저는 일단 무조건 뽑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앰포리어스의 영웅들의 구심점이 되는 캐릭터라고 언급이 살짝 있었거든요. 그래서 스토리상에서도 비중이 클 것 같아요. 전작에서도 붕괴 서드 영웅들 구심점이 되는 게 엘리시아였는데 어떤 연관성이 또 있을지. 자, 그리고 개척자 나왔죠? 개척자가 바로 기억의 운명계를 엽니다. 여기 개척핑이라는 별명이 있는 미미를 소환하는 컨셉이고요.
此外，
여기 지금 보시면 미미가 옆에 같이 에너지 게이지가 있는 게 보이시죠?
选择我方单
그리고 아군에게 버프를 주면 브로냐 썬데이처럼 바로 땡겨오는 즉시행동 버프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확정 피해라는 데미지를 주는데 마치 화합척자가 슈퍼격파 피해를 부여하듯이 기억척자는 확정 피해를 부여합니다. 확정 피해가 뭐냐면 true damage, 고정 데미지입니다. 흔히 다른 게임에서 말하는 그냥 상대 방어력이나 버프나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고정으로 꽂는 데미지를 의미한다고 하는데 이게 또 어떤 메타를 가져올지. 근데 보통 고뎀은 어디든 한 군데라도 쓰일 때가 분명 있어요. 어떤 게임이든지 이 고정 데미지로 풀어나가야 되는 메타가 있어. 일단은 지금까지 게임 경험상 유의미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은 사실 스타레일 공방 왕건이는 다 살펴본 거고요. 이제 각종 이벤트들 준비되어 있고 또 제가 불편한지 몰랐던 최적화들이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자, 놀랍게도 진짜 개충격 먹었습니다. 개척력 삼백으로 상한치 증가. 그리고 몰입기 최대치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증가. 뉴비분들 미래에 열릴 던전들 안 열어도 미리 가볼 수 있습니다.
可以根据新增。
나침반 그냥 오픈해줍니다. 월드 상점에서.
任务
자, 그리고 놀랍게도 선주나부를 스킵하고 그냥 우주정거장에서 바로 앰포리어스로 가는 루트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과감하게 한 이유가 선주랑 페나코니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이 안 넘어온다는 뜻일지 아니면은 상관이 없나 봐요. 아니면 다른 루트로 만들어 놨겠죠. 다른 대사를. 원신에서도 처음 만나거나 다시 만날 때 계정별로 대사가 다르니까. 근데 솔직히 안 넘을 것 같긴 해. 앰포리어스가 완전 밀폐된 공간이라고 하니까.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로 본인 육성 상태를 평가해줍니다. 당신은 지금 광추 레벨을 올리는 게 가장 강해집니다. 당신은 레벨을 올리는 게 가장 강해집니다. 이 스킬을 찍는 게 가장 강해집니다. 뭐 이런 거 또 리드를 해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선 공개했다시피 부옵을 고정하는 시스템이 나옵니다. 자가병성 레진이랑 같이 쓰는 레진이 나오고 입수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이제 부옵을 한 개나 두 개 정도 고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등장을 합니다. 미쳤죠? 그리고 이건 이제 변수 주사라는 건데 하나 뿌린다고 합니다. 뭐냐면 이미 강화했는데 방어력에만 다 붙은 진짜 안타까운 유물을 초기화시켜줍니다. 아, 초기화가 아니라 reroll. 어, 다시 굴려줍니다.
进行重新 分
망한 유물의 옵션을 랜덤으로 다시 굴려줘요. 자, 그리고 보존 삼칠이 코스튬 출시.
검칠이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스킨입니다. 물론 보존 삼칠이라서 안 쓰니까 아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킨을 만들었다라는 게 중요하죠. 솔직히 저도 많이 볼 스킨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스킨을 만들 줄 안다라는 걸 지금 표현한 거기 때문에 그 개념의 의미가 있어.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많이 만들지가 중요한 거겠죠. 페이트 스킨 내주지 않을까? 클라라, 이리아스필 스킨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절대 당첨될 리는 없을 겁니다. 중섭 유저들이랑 같이 들어가니까, 아니면은 글로벌 서버 단위로 한다니까 이십 명한테 오십만 성혹 준대요. 붕징어 게임 오픈합니다. 당첨되시면 인증 한번 부탁드립니다. 진짜 궁금하네요. 자, 그리고 아 말씀을 못 드렸는데 픽업이 전반 더 헤르타의 영사 비소 제이드 복각입니다. 이제는 복각을 세 명씩 돌리기로 했나봐. 캐릭터를 워낙 찍어내고 또 메타 빨리빨리 바뀌다 보니까 필요한 캐릭터들이 빨리빨리 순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영사가 이번에 망귀인 나오면서 떡상을 했죠. 원래도 좋았는데. 그래서 영사 뭐 뽑아가실 분들 뽑아가면 되고, 그리고 아글라야가 등장을 했는데 후반은 로빈, 부트일, 은랑 복각입니다. 부트일 저는 이돌 때릴 거라서 너무 기대되고, 로빈은 또 선로각 엔진이 지금 가장 핫하죠. 그리고 서비스 종료까지 쓸 은랑까지는 장난이고, 얘는 좀 어지간하면 피하는 게 좋겠죠. 지금 티어가 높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신규 운명의 길 광시들이 나왔는데 옵션은 솔직히 몰라. 근데 일러가 너무 쩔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붕괴 스타레일 삼 점 영 공식방송 호들갑을 그냥 일월 일일부터 하겠다고 수요일날 공방 거의 하지도 않는데 갑자기 공방 한 데서 호들갑 떨길래 봤는데 와 씨, 장난 아니긴 하네요. 삼 점 영부터 삼 점 칠 버전 그냥 일 년 내내 개척 임무 달린다고 하니까 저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삼 점 영. 삼 점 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정의 끝이 무별의 닿길.